요한계시록 11장 성경 강해 말씀 듣기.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한계시록 11장 말씀을 낭독하여 읽는 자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의 메시지를 저희들이 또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주셔서 주께서 저희들에게 무엇을 알기를 원하시는지 저희를 통하여 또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저희들에게 성령께서 말씀을 조명하여 주시고 말씀의 깨달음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이 말세 지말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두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말씀 듣는 모든 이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바랍고 원하옵나이다. 감사드리며 존귀하시고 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 11장 두 증인의 7년 대환란과 일곱째 나팔 재앙의 묵시. 구속사적 개관. 본장은 넓게는 우주와 역사의 결정적 종말이 최종 도래하기 직전에 말세에 있을 상당 기간의 범우주적 대환란에 대한 일련의 묵시들, 즉 상호 점진적으로 강도를 더해가면서 연속되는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 등 일련의 3대 7중 재앙의 묵시를 보도하는 제4장에서 18장까지의 일련 기사의 연속입니다. 또한 본장은 좁게는 8장 6절에서 11장 19절에 걸쳐 이어져온 일곱 나팔의 재앙에 대한 일련의 묵시 기록의 종결 부분이다. 이런 문맥하에 본장의 전반부인 1에서 13절은 4장에서 18장까지의 일련 기사에 포함된 총 7개의 삽경 중에서는 제3삽경이요 여섯째 나팔 재앙과 일곱째 나팔 재앙 사이에 주어진 두 삽경 중에서는 두 번째 삽경인 소위 두 증인의 7년 대환란에 대한 환상을 보도한다.
그리고 후반부 14에서 19절은 일곱 나팔 재앙으로서는 마지막이요, 이제 다시금 10에서 12장에 게재된 사경들 이후에 전개될 일곱 대접의 재앙을 담고 있는 일곱째 나팔 재앙을 선포한다. 전반부의 두 증인의 7년 대환란의 환상은 계시록 4에서 18장에 이어지는 말세의 대환란에 대한 묵시들, 곧 최종적으로 종말이 도래하기 직전에 말세에 진행될 상당 기간의 대환란에 대한 묵시적 예언 전체를 구약 다니엘서의 71회의 예언과 관련한 묵시로서 총괄적으로 묶어 새로운 각도에서 요약 제시하는 것이다. 이는 계시록의 묵시들 중에서 가장 난해한 동시에 기본적인 묵시이기도 하다. 따라서 이에 대해서 통시적 이해가 있을 때에만 그 구속사적 의의에 대한 이해도 가능한 바, 이를 본장 자료노트에 제시하였으므로 이를 필히 참조하라. 한편 후반부는 앞서 일곱째 인의 재앙이 다른 여섯 인들의 재앙과 달리 그